안녕하세요. 모터그래프 김한용기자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행사장에 나와 있어요. 2016 올해의 차를 뽑는 전문기자협회 올해의 차 실차 테스트 현장입니다. 실차 테스트 현장이라고 하니까 사실 지금 그전까지는 차를 안 타보고 지금 처음으로 타보는 것처럼 생각될 수도 있는데요. 사실 기존에 다 타본 차들이죠. 다 타본 차들을 실제로 head to head로 이렇게 비교를 한번 해보자 라는 의미에서 한데 모아서 테스트하는 거고요. 다 비교를 해보다 보니까 또 의외로 기존까지는 별로였다고 생각되던 차들이 지금 타보니까 또 굉장히 마음에 드는 그런 차들도 있었고, 또 그 반대의 경우도 있었습니다. 어떤 차가 얼마나 재미있는지 하나둘씩 살펴보시죠. 7 시리즈 차키를 이렇게 가지고 뛰어가야 되겠습니다. 이 차를 왜 이렇게 멀리 세우시는 거지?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장착된 것과 없는 게 있는데, 디스플레이 장착된 걸 하도 깨트려 먹어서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지 않은 걸로 이렇게 제공한다고 합니다. 여기 i8 같은 건 그냥 길에 널려 있네요. BMW 순정 USB 꽂으면 BMW 순정 USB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오, 신기한데? 운전자 1, 2 환영합니다. 이 부분을 디스플레이로 하는 차는 거의 없잖아요. 그런데 이 부분을 디스플레이로 해놔서 굉장히 신기합니다. 신기해요. 이거 진짜 신기합니다. 이거 막 밝기, 조명을 켠다 끈다. 잠깐만, 밝기가 이쪽이 밝은 거야? 이쪽이 밝은 거야? 당연히 이쪽이 밝은 거지. 오, 여기도 불이 켜져. 진짜 예술이네요. 이런데 불이 켜져. 이렇게 짧게 타고서 차를 어떻게 평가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저 T 시리즈 처음 타는 거 아니에요. 평소에 탔던 그런 느낌을 다시 리마인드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여러 대를 비교해서 리마인드해서 한번 생각해보자, 이런 의미의 시간이고요. 그냥 감동이에요. 감동입니다. <laughs> 말이 필요가 없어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paddle shift가 여기 없네요. paddle shift를 왜 안 달아줬지? 이런 차에? 이전까지 7 시리즈 다 있었잖아요. 지금 코너에서 굉장히 차를 안정적으로 돌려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덩치라고는 도저히 믿어지지 않는 정말 우수한 그런 주행 감각을 보여줍니다. 사운드라든지 가속감이라든지 브레이킹이라든지 이 모든 것에서 밸런스가 정말 잘 맞고요. 그리고 차가 꽉 차 있다는 느낌이 정말 들어요. 그리고 서스펜션도 정말 너무너무 칭찬하고 싶어요. 서스펜션도 너무너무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잘 만들 수가 있어? S클래스하고 비교했을 때 S클래스가 조금 더 예리하긴 합니다. 이 차는 약간 묵직한 느낌이 있고요. S클래스는 이보다 조금 더 기민하게 움직여집니다. 그리고 운전석에 앉았을 때 차를 조수석을 이렇게 앞으로 숙이고 나면 사실 저 사이드 미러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거의 보이지 않는 것은 조금 아쉬운 것 같고요. 미래적인 부분 그리고 현대적인 부분이 잘 어우러진 것 같고요. 그런데 분명한 것은 이 BMW라든지 메르세데스든지 굉장히 지금 현재 있는 차 같지 않고 굉장히 미래의 차를 한 단계 당겨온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차는 이렇게 5년 이상을 이 형태로 가야 되기 때문이죠. 3.3 터보인데 시동 걸려 있어요?
기사가 그거를 사장한테 왜 물어보나?
걸려 있어요.
네, 이거 굉장히 고민되는 그런 실내입니다. 그 시동이 걸려 있는지 안 걸려 있는지 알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이 앞으로 이렇게 젖혔는데도 불구하고 저기 저 백미러가 잘 보이네요. BMW나 7 시리즈는 안 보이는데요. 자, 그러면
이게 차가 외부 소음도 굉장히 작네요. 밖에서 들리는 소리도.
노면 소리도 아예 안 들리다시피 하는데요. 과속방지턱 넘습니다.
스쿠프 있지? 옛날 거.
어우, 나 점프했어. <laughs> 나 점프했어요 방금.
잘하시네. 아, 이게 차선을 넘어가면 또 핸들을 진동시켜주는 기능도 있네요. 이게 좋은데? 엔진음이 이제 더 이상 현대차라는 느낌이 들지 않아요. 보편적으로 봐도 괜찮은데? 뭐 이런 느낌이 드는 그런 차가 됐네요. 드라이브 모드가 스포츠, eco, individual, smart 이렇게 있는데 스포츠 모드로 하면 핸들이 좀 빡빡해지는 게 좀 느껴져요.
약 300m 앞 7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저 기존에 있었던 차보다 훨씬 더. 그리고 코너링에서 조금 빠르게 코너를 진입해도 서스펜션이 단단하게 딱 잡아주면서 왼쪽 서스펜션만 무거워지는 그런 게 강해지는 그런 게 느껴져요. 그래서 쏠림이 좀 억제되는 거죠. i8 같은 경우는 두 가지를 봐야 돼요. 연료는 얼마나 있나, 배터리는 얼마나 있나, 이걸 봐야 되는데 배터리가 다 됐습니다. 이 차는 배터리가 다 됐기 때문에 그렇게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상황이 아니네요. 이 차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이 차는 슈퍼카가 아닙니다. 스포츠카죠. 이 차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는 건 그만큼 플러그가 되어 있지 않으면 아무 소용 없다는 얘기니까요. 코너를 극복하는 느낌은 정말 재밌어요. BMW 뭐 M, 저희 M4 주로 타잖아요. M4 주로 타는데 M4도 물론 굉장히 재밌는 차죠. M4 굉장히 재밌어요. 근데 이 차는 그 M4하고 또 비교했을 때 전혀 다른 느낌이 드는 그런 차입니다. 사륜구동에 앞바퀴를 전기 모터로 당겨주고 뒷바퀴를 엔진으로 밀어주는 그런 느낌이 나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리고 사운드는 사실 generator를 통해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실제로 1.6리터가 이런 소리를 낼 수가 없죠. 브레이크 감각 같은 경우는 좀 독특합니다. 브레이크가 발전기하고 같이 연동이 되어 있어서 브레이크를 했을 때 발전기가 먼저 동작을 하죠. 브레이크를 먼저 동작시키는 게 아니라 발전기를 먼저 동작시키기 때문에 브레이크와 발전기와 이런 것들이 다르게 동작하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차의 가격대는 조금 비싼 편이죠. 2억대로 팔기에는 조금 2억까지 하긴 조금 비싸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어쨌든 차의 가격은 그 차를 사는 사람들이 그 가격대를 납득하면 그 차는 팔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차를 2억대로 했는데도 사람들이 많이 산다. 그러면 그건 그 가격대가 맞는 거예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는 것에 대한 어떤 동경, 그리고 우리 미래에 대해서 나는 한 발자국 더 가고 싶어 라는 그런 마음, 미래에 대한 이 환경에 대한 기분, 그리고 그런 것을 남들에게 전파하고 싶은 그런 마음, 그런 것들이 없다면 이 차를 선택해서는 안 되겠죠. 어쨌든 저는 그런 면에서 이 차도 아주 좋은 차, 아주 정말 즐거운 차, 많은 사람들에게 환경 문제를 다시금 생각할 수 있게 하는 그런 역사적인 자동차라는 생각도 합니다. 파노라마 선루프 진짜 물건이다. 이거 진짜 좋다. 오! 우와!
나쁘지 않은데요?
괜찮다. <laughs> 괜찮다.
근데 50이었는데 나쁘지 않은데요?
괜찮다. 괜찮다. 무슨 소음이 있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부드럽게. 확실히 좋아진 건 인정.
네. 근데 항상 그게 걱정이에요, 저는. 좋은데 이 좋은 상태가 몇 년을 유지가 될까?
디스커버리 스포츠입니다.
차 되게 가볍다.
겉에서 볼 땐 굉장히 큰 차로 보이는데 사실 실제로 타보면 스포티지 정도야.
되지.
산타페까지 조금 안 돼. A 필러를 작게 얇게 시선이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각을 파놨어. 새로운 아이디어지. 이게 A 필러를 이렇게 하려고 hydroforming이라고 해서 그 철 파이프 같이 생긴 거를 틀에다 넣고 안에서 물을 빵 하고 압박을 딱 해서 이렇게 빵 이렇게 만드는 거지. 지금 이게 라디오라는 거.
It's been a long day without you, my friend.
아, 이거
And I'll tell you all about it.
어디로 가? 이 오디오도 마음에 들고, 소형 SUV면서 난 큰 거 필요 없어, 난 오프로드 그렇게 크게 안 가, 뭐 이런.
근데 요 급이 제일 많이 팔리긴 해요. 그 국산차에서도.
반면에 차체 크기에 비해서 그래도 수입차라는 프리미엄 브랜드라는 그 가격이 좀 부담스럽다, 이런 것도. 아무튼 이 뒷좌석은 정말 탐나는 뒷좌석이네. 내 차엔 뒷좌석이 좁아가지고 항상 이제 좀 뒷좌석 넓고 트렁크 넓은 차를 원했는데 이 차가 그런 거는 딱이잖아 지금. SUV는 저 세단과 달리 이제 시트 포지션이 높아서 다리를 뻗지 않으니까 더 넓게 느껴져. 이게 좀 소파에 들어 눕듯이 하는 게 안락 의자에 들어 눕는 게 아니라 이렇게 책상 의자 같은 데 앉으니까 공간이 더 많이 남는 거지.
계기판이 뭐 이렇게 화려해요? 여기도 화려하고 여기도 화려하고 여기도 화려하고, 와, 씨, 완전 화려한데요? 지금 평균 연비 14.1이 되어 있네요. 화려하면서도 조금 과할 수 있는 그런 실내를 갖고 있어요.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휠스핀이 그렇게까지 나진 않아요. 그 manual shifting을 하는 경우에 manual shifting이 조금 아쉽습니다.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paddle shift가 있다거나 아니면 이쪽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manual shifting을 하면 좋은데, 달려보면 코너에서의 느낌도 꽤 좋은 편입니다. 이게 티볼리가 사실 겉모양에서는 조금 호불호가 갈리고 실내에서도 이거 좀 너무 저렴해 보이는 거 아니야?
약 500m 앞 시속 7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이런 느낌도 있는데, 사실 실제로 주행해보면 주행 감각 자체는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너무 잘 들어요. 브레이크가 이렇게 잘 들어도 되나 싶은 정도로 잘 되는 그런 브레이크입니다. 이 차 브레이크, 가속 페달, 핸들링 이런 것들 다 만족스럽고요. 실내 꾸밈 같은 것도 뭐 취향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좀 많이 꾸민 느낌도 들고요. 실내 거주 공간도 괜찮고 뭐 사륜구동이고 이런 모든 것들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만족스럽다고 생각합니다. 이 차는 재규어 X입니다. 실내나 이런 것들 보면 굉장히 아름답게 만들어졌어요. 시동 버튼이 희한하게 앞에 붙어 있죠. 그리고 시동 버튼을 끄면 이게 들어가요. 슉. 시동 버튼을 켜면 이렇게 슉 올라옵니다. 아우, 느낌이 아주 좋죠. 지금은 디젤 모델인데, 디젤 모델인데도 앞이 그렇게 무겁거나 이렇지 않고 굉장히 재밌게 잘 따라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체의 뒤틀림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거의 없습니다. 굉장히 구조적으로 단단한 그런 차체를 갖고 있고요. 알루미늄으로 차체를 가볍게 했기 때문에 차체의 무거운 부분이 어딘지 그런 것들을 정확하게 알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앞뒤로 보닛이라든지 트렁크라든지 그런 부분을 전부 다 알루미늄으로 만들었고, 알루미늄을 레이저 용접과 리벳과 접착으로 해서 이렇게 특별하게 아주 만든 특별한 차체입니다. 가장 매력적인 것은 결국에 주행 성능인데요. 그 외에 아주 부드러운 부분도, 그러니까 조용하게 차가 달릴 수 있느냐 이런 능력에서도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부드럽고 굉장히 소프트하고 승차감도 고속에서 달리는 능력 못지않게 승차감도 아주 좋습니다. 지금.